너무너무너무 설렙니다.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진짜로 두근두근 막 설레고 막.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나입니다. 여러분, 저 너무너무너무 설렙니다. 저희 학교의 축제날이 거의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와우.
저번 제 브이로그 보셨죠? 축제 audition 준비하는 그런 브이로그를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요. 그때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all 전부 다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전학생이 보고 있는 그 무대에 저희가 올라가는 거니까 열심히 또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거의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진짜로 축제 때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못 찍진 않겠죠 뭐. <laughs> 이번에 막 노래하는 친구도 있고 랩하는 친구, 춤추는 친구, 기타 치는 친구, 피아노 치는 친구, 진짜 너무 다양하게 엄청 많아요. 리허설 하는 친구들은 교과 수업을 빼고 했거든요. 교과 수업까지 빼고 내가 지금 리허설을 하고 있는 건가? 막 이러면서 갑자기 막 두근두근 막 설레고 막 너무 떨리고 막. 이번 영상은요, 축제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제가 축제 때 사복, 다른 의상을 입고 올라갔는데요. 그 의상을 제가 친구들과 다 같이 좀 분위기를 맞췄습니다. 의상이 바로 눈앞에 있으니까요. 빨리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짜잔! 제가 의상을 입고 왔습니다. 짜자잔! 우선 위에 상의 되게 낯이 익지 않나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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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입을게요? ClevrTV 댄스 쇼츠에 제가 에스파 분들의 걸스 댄스 촬영할 때 입었었던 상의 옷입니다. 이 옷이 뭔가 제가 이번에 추게 될 톰보이랑 어, 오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친구들이랑도 되게 컨셉도 잘 맞는 것 같고 저한테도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laughs> 이 옷을 입게 되었고요. 바지는 이렇게 가죽 반바지를 입게 되었습니다. 짠! 어때요? 예뻐요? 중학교라서 이게 무조건 정해져 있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 저희는 또 사복데이라는 게 없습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사복을 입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사복을 입고 또 무대에 오른다는 게 정말 정말 새롭고 막 설레고 되게 많은 감정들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잘할 수 있겠죠? 실수를 한다거나 갑자기 저희가 실수한 건 아닌데 음향이 만약에 꺼진... 네, 안 그러겠죠? 아무튼 이 옷을 입기로 했습니다. 예쁜가요? 여러분, 저는 이제 다 씻고 왔고요. 완전 오늘만큼은 크림을 정성껏 발랐습니다. 마스크팩도 하고 클렌징하기 전에 진짜 너무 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야 돼요. 내일을 위해서 좀 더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벽이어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일 또 축제를 가야 되니까요. 열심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는 것도 열심히 해야 내일 아침에 또 힘이 나니까요. Good night. 잘 거예요. 내일 만나요.
화장을 해야 되거든요. 우선 이제 스파츌라랑 이거를 이용해서 하면은 화장이 좀 들떠요. 친구가 이렇게 얇게 얇게 잘 펴발라주기 때문에. 아, 쌩얼이라서 솔직히 조금 많이 부끄럽거든요. 못생기게 안 나왔으면. 얼굴이 딱 축제할 때 안 부어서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은요, 좀 특별하게 해야 되죠? 축제를 가기 때문에 그렇게 막 과한 화장을 하면 오히려 더 신경 써서 하면 전 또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하던 거에서 그냥 글리터만 조금 얹어준다는 생각으로만 해줄 겁니다. 왜냐면 제가 항상 공연이나 그런 거 할 때 엄청 예쁘게 하려고 안 하던 것도 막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거 하니까 조금 더 어색한 것 같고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평소에 하던 대로 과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땀을 흘릴 거잖아요, 오늘 하루 종일. 그래서 파우더 처리는 진짜 무조건 해줘야 돼요. 이런 날에는 파우더는 무조건. 그리고 저처럼 앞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앞머리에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앞머리에 해달래. 이마에. 해주고 눈썹을 그려볼게요. 쉐딩을 해줄게요. 무대 올라갔을 때 조명 때문에 쉐딩 아무리 해도 잘 안 보이는 거 아시죠? 그래서 좀 더 하던 거에 두 배 정도만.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피부가 잘 먹지? 뭐지? 자는 것도 열심히 해야 내일 아침에 또. 짠! 제가 이제 어느 정도 대충은 다 해줬어요. 블러셔랑 아이라인까지는 좀 해줬고 오늘은 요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보겠습니다. 오늘 뭔가 핑크 핑크 핑크, 이것도 핑크네. 제일 넓은 붓으로 첫 번째를 베이스로 언더에도 좀 해주고요. 작은 붓으로 요거와 요거를 섞어서 뒷부분만 요거는 미세한 붓으로, 그리고 이제 글리터를, 요 굵은 입자 글리터를 이 언더에다가, 어, 카메라 보고 하니까 너무 이상해. 아이브로우로 애교살을 좀 더 채워줍니다. 뷰러를 무조건 해줘야 속눈썹이 올라가고, 뷰러를 먼저 해주고 이제 마스카라를 안 하면 시체예요, 시체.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너무 커. 너무 이상해. 진짜 카메라 보고 하고 싶은데 못하겠. 이제 고데기를 해줘야 되는데 우선 밥부터 먹을게요. 오늘의 아침밥. 시간 확인하고 왔는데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요. 빨리 먹어. 고데기랑 같이 해야겠어. 음! 고데기도 해주겠습니다.
짠! 제가 화장이랑 좀 마치고 왔는데요. 아, 찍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학교 가서 폰을 무조건 내야 되기 때문에 찍을 수 있으면 최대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원래 가려던 시간보다 좀 늦게 <laughs> 가게 되었지만 빨리 학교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제 화이팅하고 올게요. 너무 떨려! 화이팅! 이따 봐요. 짠! 제가 드디어 오늘 축제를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집에 와서 바로 찍는 거예요. 지금 당장 제 머릿속에 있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돼요. 일 분이라도 늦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빨리 말씀드릴게요. 우선은요, 한 줄 요약. 너무 멋있었다. 진짜 완전 깜짝 이벤트가 진짜 많았어요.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이랑 교과 선생님 분들이 무대에 올라오셔서 춤을 막 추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 리허설에도 완전 저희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리허설도 안 하셨거든요. 그냥 완전 저희를 위한 깜짝 이벤트. 진짜 너무너무 멋있으셨고 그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첫 오프닝이 진짜 무슨 영화 보는 것처럼 큰 화면에다가 빔을 쏴서 최첨단 영화관에 온 느낌이었습니다. 진짜로. 솔직히 기대 많이 안 했거든요. 시간도 되게 짧아서 이게 축제하는 게 맞겠지 싶기도 했었는데 일, 이, 삼 학년 다 올라왔거든요. 랩하는 무대도 너무너무 멋있었고 춤추는 무대도 너무너무 인상 깊었고 진짜 좋은 추억으로 남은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저희도 실수 없이 잘 끝냈습니다. 무대 영상 보셨겠지만 실수 없이 잘 끝냈고 톰보이랑 어우가 유명한 노래잖아요. 다 같이 떼창으로 노래도 막 부르고 영상도 못 찍을 줄 알았는데 되게 선생님들이랑 애들도 많이 찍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 삼 학년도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지금 졸업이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은 또 졸업 브이로그인가요? 저 또 고등학교 가요? 와우! 레전드! 진짜 레전드! 저 나이 세월이 정말 빨리 가네요. 제가 이런 말하면 웃길 수도 있지만 진짜 그렇게 느껴지네요. 아무튼 축제는 되게 안전하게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댓글로 그리고 직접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축제 공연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That's good enough for me. 가끔은 이렇게 돌아갈래. 가끔 이렇게 멀리 볼래. 눈치 볼 필요 없이 걱정할 걱정 없이 한 번쯤 그냥 가볼래. 가끔은 이렇게 혼자 갈래. 가끔 이렇게 내 맘대로 기죽을 필요 없이 고민할 고민 없이 그냥 따라가 줄래. 내 맘대로.